십이 주 완성에 이 전부를 다 기억을 해야 되는데 전부를 만약에 힘들면 적어도 일치와 화법만이라도 틀리지 않게 틀리지 않게 백 주에 전부 다 쓴 다음에. 이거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어, 얽히고 설켜서 나중에 이 영문법에 십이 주 된 거를 전부 한꺼번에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되고 그걸 가지고 책을 읽거나 또 말을 하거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이 머릿속에, 그러니까 영문법을 모르는 이유, 영문법을 아, 난 영어가 안 돼. 그럴 때 특징은 영어를 모르겠다. 영어가 영어를 모르겠다. 라고 말할 때 대부분의 경우 영어를 말하고 읽고 말하고 쓰는, 특히 말하고 쓰는, 쓰기 위한 기본적인 틀이 머릿속에 없어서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영문법을 총체적으로 전부 한꺼번에 다 그려낼 수, 대강이라도 수 있어야 하는 게 영어 공부의 기초. 그런 다음에서야 읽고 쓰고 듣고 말할 수, 말하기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그리고 그런 다음에는 어, 암기하고 어, 암기할 필요가 어, 죽어라고 암기할 필요가 거의 없다. 물론 공부를 해야겠죠. 물론 공부는 해야 되지만 그러면은 물론 그런 다음에도 물론 공부를 계속 해 나가야 되지만 그거라고 암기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공부하느냐? 그게 요게 된 다음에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영법은 무조건 무조건 이렇게 십이 주밖에 열두 장 열두 페이지밖에 안 돼요. 열두 페이지는 꼭 외우세요. 중요한 거는 꼭 외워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문제를 풀면서 문제를 풀면서 다른 문법도 마찬가지고 다른 내용을 익혀나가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봅시다. 빈칸에 알맞는 것을 고르시오. She asked me, 아, she said to me. 근데 의문이니까 asked. Do는 뭐라 했죠? If, 그죠? If. You는 뭐라 했죠? I. Know는 knew. 어, 이거죠. 쉽죠? 어. 조금만 외웠으면 알 거예요. 조금만 정신, 정신 차리고 들었어도 알죠. Said to는 명령문이니까 told, 그죠? Don't, don't be는 뭐야? Not to죠. Told not to. 어. Teacher told us not to be noisy. 시끄럽게 하지 마. 그랬더니요. She said, how brave you are. She cried, how brave I was. 그죠? 근데 she exclaimed that I was very brave. 그죠? 되게 쉽죠? 어. 자연스럽게 외우, 외웠으면 조금 전에 한 거를 외우지만 않았어도 세 번이나 들었기 때문에 정신만 바짝 차리고 들었어도 풀기가 쉬울 거예요. She said that, she said, God bless my baby. 뭐였죠? Might죠, might. Said니까 과거니까 may는 못 쓰죠. 그러니까 she prayed, God might bless her baby. 그 다음에 she said to me, may you be rich. 그러면 his 뭘까? His wish겠죠? He expressed his wish that I might be rich. 사실은 이거 없어도, 요거 없어도 풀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요거는 처음 본 거죠. 어, 요런 것들은 이제, 아, 요렇게도 하는구나 하고 외우면 돼요. 그렇죠? 보세요. 다시 올라가서 볼게요. 다른 건 다 우리가 본 것 같죠? 그죠? 대강 비슷한 의문 같은데, 아, 요거는 안 본 것 같아요. 그죠? He expressed his wish that I might, may you be rich, I might be rich. 아, 요렇게, 요거는 조금 다른 예 같아. 그리고 이렇게 하고 외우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씩 더 배우는 거예요. It is you, Tom, that are to blame. 맞는 것 같죠? You, Tom, are to blame. 그죠? Tom은 you를 말하는 거니까 you, Tom. 그죠? You가 주어고 Tom은 콤마, 콤마 양쪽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each boy and girl has attended the party. 이 each가 참 어렵죠? Each가 어려워요. 어, 요거 좀 의심스러워요. Each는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시다. 근데 이거 보세요. There is some dozen species of bat. 어, 어, 요거는 맞는 것 같죠? 요거는 어, 요, 어, 박쥐들의 어, 약 한 타수 정도의 어, 부류가 있다. 이것들은 숫자가 되는 게 아니라 이건 뭉뚱그려서 말하는 것 같죠? Is, is. Two thirds of the population. 인구의 삼분의 이가. 아, 이거 맞죠? 이때 틀렸죠. 그죠?
삼분지가 합쳐서, 그죠? 어, 이게 통계적으로 two third of 요거는 어, 동, 예, 통계적으로, 그죠? 통계적으로, 그죠? 통계적으로 인구의 삼, 삼분의 이가 이런 뜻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뭉뚱그려서, 그러니까 이건 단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단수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답이에요. 그러면 이게 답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하나같이 boys and girl has attended, 하나같이 그런 뜻이 되죠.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 each 이런 거 each, all, every 단수다 그렇지만 사실은 읽을 때마다 이거 어려워요. 이런 거 할 때는 그런 것들은 외워두세요. 한국 사람들한테 어려운 표현이에요. 요것도 Tom이 들어가서 요것도 외워두기 좋겠죠. It is you, Tom. 그죠? 외워두는데 그 앞뒤가 컴마가 있다. 이런 식으로 외워두면 쉽겠죠. 이렇게. 여기는 없었으니까 빼지만 사실은 있는 걸로 본다 했죠. 네. 걸리버, 걸리버 여행기. 이거는 책 한 권이죠. 이거 책 이름이니까 is예요. 그렇죠? 십 달러라는 것은, 그지? 큰 돈이야. 그러면 십 달러, 십 달러라는 금액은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is가 되죠. 그죠? 십 달러는 물론 복수인데 십 달러. 한국말로는 달러, 그치? 라는 금액은, 그죠? 그래서 이게 금액은, 그죠? 이렇게 되니까 단수예요. ten years has passed. 그러면 십 년이라는 세월이, 그죠? 십 년이 하루같이, 어, 십 년이 갔다기보다는 세월이. 그래서 이것도 has passed. Korean rice, Korea rice지 카레 rice. 뭐야 이거? 진짜 이죠? 카레 rice. 내가 이 문제를 쉽게 푼 이유가 카레 rice 딱 봐서 그래. 그래서 요게 답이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솔직히 쉽게 푼 거예요. 근데 요 네 개는 다 어, 외워두는 게 좋겠죠? 이런 거 다 외워두는 거예요. 응? 그런 것들은 아, 이렇게 좋은 예문이 있구나. 그러니까 시험 보면서 이런 거 찾으면 기뻐하세요. 내가 다 외웠는데 또 있다는 거죠. 그지? 새로 외우네? 그러고 외우는 거죠. 응?
이렇게 표시해놓고 요거 나중에 공부해서 따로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om and Peter separated, 갈라졌다 그랬으니까 둘이 얘기했죠. Tom and Bob look alike, look alike. 둘이 닮았다. 두 사람이죠. 복수. Tom and John are quite different from each other. 서로 달라. 그죠? Susan and Mary are 틀렸죠. 어, 어떻게 단수야. 그죠? Sisters죠. 사실은 이것도 외울 사람 있으면 앞에 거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복수니까. 그렇죠? 어, 이 두 개는 한국인들이 좀 헷갈릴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빨간 줄 쳐놓은 것들은 이렇게 기억해서 외워두자. 더 공부할 사람들 말이죠. 아유, 무슨 공부를 또 해요. 그냥 됐죠. 그런 사람 안 해도 돼요. 나는 영어 진짜 재밌어졌어요. 그런 사람들은 하셔야 돼요. 이게 흩어뜨리다죠. Dispersed. 그러니까 이건 아니죠. 단수. 그죠? 이건 틀렸어요. Man. Mob은 무리. 그러니까 답이죠. 그죠? 가로 안에 알맞는 것은 고르시오. Tom said that two and three 이건 뭐예요? 이 플러스 삼, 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플러스 삼은 한 덩어리죠? 그러니까 makes. 만, 된 한 덩어리로. 그 다음에 콜럼버스 당연히 discovered죠. 그 다음에 I saw Jim 어, was죠? 씨에이치 해야 되죠? Was sort. 그죠? 영어에 관심 있는 알아. We all learned that the earth is round죠? 이거 아까 똑같은 거 있었어요. 그죠? 요거 외우는 게 좋겠죠? 이것도 답은 요거고, 그죠? 요거 아니고. 이거 외우면 안 되니까. 다음에 틀린 걸 고치시오. Not only you, but also she. 요게 삽입이죠. 네, 요게 삽입이에요. Were absent from your group. 너만 이건 뭐예요? 결석한 거에 대한 위로죠? 에이, 너만 결석한 게 아니야. 걔도 했어. 그런 거야. 응? 이걸 번역하면 어, 만 결석한 게 아니야. 걔도 했어. 그녀도 했어. 이런 식의 말이에요. 그죠? 나는 뒤로. 어. 그죠? 학교에 빠져서 아, 참 학교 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not only you, but also she were absent from school. 네가 결석했다 그러는데 걔도 했어. 이런 거야. I knew he, 이건 뭐예요? 내가 아는데 담배를 끊었다는 걸 안다는 거죠. 그러면 담배는 어떻게 끊었을까요? 아는 거 전에 끊었겠죠? 그래서 he had, had, 그죠? 끊었다는 걸 아니까 끊, 끊은 건 그 전이겠죠? 어, 어, 완료. A friend of mine told his seven-year-old son. 어, 일곱 살 아이에 대해서, 예, 예, 그러니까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자기 일곱 살 아이한테 말했어요. 이거 간접화법이죠. 여기 told가 뭐였을까? 직접화법일 때. 간접화법 나오면 직접화법 바꿔보세요. 직접화법 나오면 간접화법 바꿔보세요. To 이런 거죠. 직접화법. 직간접화법으로 되어 있으니까 직접화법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게 연습하는 거예요. That he leave the apartment for a while. 그는 어, 아파트를 떠나야만 해. 근데 이게 leave, he 가운데 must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must 가고 had to를 쓰. 그죠? 시제일치, 시제일치. 시제일치로 어, had to를 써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직접화법일 때는 must였겠지. 이번 때 must였는데 간접화법이니까 had to로 바꿀 거예요. 아파트를 잠시 떠나야 된다. And that 보세요. And that 이게 뭐예요? 요게 요게 직접 화법일 땐 뭐였을까? 직접 화법일 때는 뭐였을까요? 마침표. 그렇죠? 마침표 하나 했다고요. 점, 점. 그리고 under no circumstances 다시 시작한 거예요. 대문자로. 두 개를 연결하면서 콤마 and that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직접화법 때 점이었다. 점. 그죠? Under no circumstances 어떤 경우라도 was the boy to open the door at to anyone. 누구한테도 열어주지 마. 그래서 under no circumstances was the boy. 요거는 도치죠, 도치. 도치. 도치 생각나죠? 도치. 그러니까 the boy was to open the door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도치가 됐냐면 요게 부사구가 앞에 강조가 돼 있으니까. 어? 부사구 이렇게 강조가 돼. 어떤 경우에 있더라도. 어?
그 도치가 된 거예요. 너 절대로 이러지 마 하고 일곱 살짜리, 왜냐면 아버지 걱정되겠죠. 일곱 살짜리가 혹시 나가는데 아버지도 노심초사해요. 그래갖고 열어. The father had not gone far when he realized, 아요, had not gone far, had gone. 이게 시제일치하니까 보이죠. Realized는 깨달았다죠. 근데 깨달은 거기 전에 멀리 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더 전이에요? 멀리 간 게 전이죠. 여기 요게 realize의 전시제예요. 그러니까 얼마 가지 않아서 알게 되었다. 그런 뜻인데 이렇게 쓴 거예요. 보이죠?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이렇게 한 문장이 끝나졌는데 어, 멀리 가지 않아서 그런 뜻이죠. 하지만 깨달은 것보다는 멀리 간 게 더 과거 전 시제니까 had gone을 쓴 거죠. Realized that he 어, 뭐 했어요? He 잊어버렸어요. 근데 그거보다 전 시제죠. 그러니까 he had forgotten이죠. 그죠? Realized, realized 깨달았는데 잊어버린 건 그 전이니까. 그죠? He had forgotten the door key. He returned home, 집으로 돌아와서 and rang the doorbell repeatedly. 반복적으로 눌렸는데 but got no answer. 대답이 없었어요. He went to the nearest phone. 가까운, 이때는 아마 핸드폰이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가까운 어, 공중전화에 가서 and called home. 집으로 전화했어요. He said, "Jimmy, please open the door for me." 뭐예요? 아빠야 그런 소리죠. 영어 이 사 어, 영어로 어, 그 회화로 저 전화 대화를 할 때는 This is your dad 그러죠? This is me 이렇게 얘기하죠. This is John, This is Jane 이렇게 얘기하죠. 그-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Jimmy, this is my your dad. 너 내 아빠야. Please open the door for me. 문 열어주려면 나를 위해서. I've left my key inside. 어, 이거 완료죠? 어, left my key inside. Without a word, the boy hung up. 말도 없이 끊었어요. Without 뭐예요? Without speaking a word죠? 그러니까 당연히 without이에요. Without a word에 사실은 without하고 without을 생략했다고 말했는데 사실은 중요한 건 뭐예요? Speaking이죠. Without speaking a word. 그죠? Speaking을 추가로 넣었죠. Without speaking a word. 어, 말 한마디 없이 말하지 않고 the boy hang up. 전화를 끊었어요. Hang up 전화를 끊다죠. <clears throat> The father was, was finally to, able to, was able to, 부정, can, could죠. Was able to. 할 수 있었다는 거죠. Obtain a door key elsewhere. <clears throat> 다른 곳에서, 어, 다른 곳에서 어, door key를 구했어요. And got into the apartment. 아파트 안으로 들어갔어요. He asked his son. 물어봤어요. Why didn't you let me in? 왜 나를 들여보내주지 않았어? I knew it was, you knew it was dad. 아빠인 줄 알았잖아. Knew Was죠. You know it is that. 그치? 그건 시제일치한 거예요. I thought you were testing me. 나는 당신이 나를 시험한다고 생각했어요. His son replied. 아들이 되게 똑똑한 아들이죠. 아빠보다 훨씬 굉장해요. 윗글의 내용과 가장 일치하는 거는 눈에 딱 띄죠? Jimmy went too far in obeying his father. 아빠한테 충성하는데 너무 멀리 갔죠. He went too far. 그죠? 그다음에 이 스토리는 어때요? 재밌죠? Funny.